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후보들의 공약과 자질을 검증하는 강릉 지역 후보자 TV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김경수, 홍윤식, 최명희, 권성동 4명의 후보들은 자신의 장점을 내세우며 날카롭게 상대방을 공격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저마다 공약을 소개하고 상대방 공약을 짚어보는 시간, 실현 가능성과 구체성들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이 잇따릅니다.
e스포츠 월드컵 유치 등 세계대회와 국내 리그를 개최함으로써 강릉을 e스포츠 산업의 메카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총론은 있는데 제가 다시 생각해봐도 각론이 없습니다, 도대체. 그래서 공약별 한 개 사항만이라도 구체적으로 실현 가능한지, 뭘 하시겠다는 것인지. 국제관광특례시 만들겠습니다. 특례시는 제주도처럼 관광 분야가 특화된 도시를 얘기합니다. 올림픽과 연계한 국제관광단지 조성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특례시의 경우는 50만 이상이라는 인구 조건이 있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해소할 계획을 계신지요?
우리 강릉에도 국립한국체육대학교 제2캠퍼스를 유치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올림픽 시설을 활용할 수 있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어디에 만들 것인지, 산업단지를 300개 기업을 어떻게 유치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복안을 말씀해 주면 고맙습니다. 혁신도시를 유치하여 공공기관을 강릉으로 대거 이전하고 지역인재 할당으로 질 좋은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체육과 관련된 예를 들면 체육진흥공단 같은 곳은 그것은 혁신도시 기관 이전에 포함할 수 없을지 여쭙고 싶습니다.
상대방 후보를 칭찬하는 시간이 끝나자마자 후보 자질론에 있어 신경전을 벌입니다. 김경수 후보는 지난해 소득세 납부 실적이 없는 점과 지역위원장으로서의 역할에 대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시민들께 먼저 응원의 말씀을.
정권의 경제 폭망, 안보 폭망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홍윤식 후보는 행정자치부 장관으로서의 이전 행보에 대해 공격을 받았습니다.
년간 시장으로 강릉 발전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최명희 후보의 서울대학교 해양수산대학 유치 방안은 구체성이 없다는 질타가 쏟아졌고,
하지만 시장
을 모아 이겨냅시다.
권성동 후보는 탈당과 공천 불복에 대해 추궁을 받았습니다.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지만 예년과는 달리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는 비슷한 듯 다른 진단과 처방을 선보였습니다.
또 5월 7일이면 옥계에 있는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준공됩니다. 저는 이곳에 인근의 동해, 삼척까지 아우르는 발전 설비단지를 육성하고
권역별 관광문화 특화 전략을 추진하고 싶습니다. 관광산업에 이와 함께 국제회의 또 국제대회 행사를 유치해서
중소기업, 소상공인, 농업경영인과 함께 강릉 보부상단을 조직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세안 각국의 공격적인 강릉 마케팅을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의 그 간이 과세가 지금 4,800만 원인데요. 이거 1억 5천만 원으로 대폭 늘리겠습니다. 상향 조정해서 이들이 영세 상인들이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호 7번 민중당 장지창 후보는 연설을 통해 재벌의 특권 자산에 대한 서민의 재분배할 것과 청년이 만드는 강릉 도시혁명을 강조했고, 기호 8번 국가혁명 배당금당 전역 후보는 만 18세 이상 성인의 국민 배당금 지급, 상류층 탈세 원천 차단을 약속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온라인 개학을 앞두고 강원도교육청이 초중고 특수학교를 대상으로 스마트기기 보유 현황을 조사한 결과 스마트기기를 갖고 있지 않은 학생은 8,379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도교육청은 학교에서 보유하고 있는 스마트기기 5,195대와 교육부에서 지원받는 3,184대를 학생들에게 대여할 예정입니다. 교육부에서 지원되는 장비는 온라인 개학 전에 학생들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 교육급여 대상자 중 가정에 인터넷이 설치되지 않은 698명에게는 인터넷 통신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마스크 대란을 줄이기 위해 도입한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도가 정착되고 마스크 공급량이 늘면서 이제는 혼란스러운 모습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의 한 약국, 판매하려고 준비한 마스크들이 제법 쌓여 있습니다. 마스크를 사려는 손님들이 찾아오긴 하지만 예전처럼 약국 문을 열자마자 한두 시간 만에 마스크가 동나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마스크 공급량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마스크 오부제 시행 초기만 해도 약국에서 하루 250장씩 공급받았는데 최근에는 400장씩 공급받고 있습니다. 마스크 공급에 숨통이 트인 데다 수요도 예전보다 줄어서 재고가 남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찍 와서 줄 서거나 이러는 경우는 거의 없어졌고 이제는 뭐 천천히 시간이 여유가 될 때 다 사러 오시기 때문에 확실히 약국에서 공적 마스크 취급하는데 여유가 많이 생겼습니다.
공적 마스크를 판매하는 우체국이나 농협 하나로마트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불과 한 달 전 마스크 구매를 위해 길게 늘어섰던 행렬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스크가 동날까 봐 마음 졸이지 않고 충분히 살 수 있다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서 구매자들도 한층 여유가 생겼습니다.
다리품을 많이 팔았는데 요즘은 그게 많이 완화가 돼서 뭐 주중에도 살 수 있지만 못 사면은 주말에 충분히 살 수 있더라고요.
KF 마스크가 아닌 필터를 끼워 쓰는 면 마스크 사용이 늘어난 것도 마스크 대란을 줄이는 데 한몫했습니다. 품귀 현상을 빚어 새벽부터 줄을 서야 할 정도로 심각했던 마스크 수급 문제가 안정을 찾았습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농번기를 맞은 농촌마다 일손 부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일선 시군에서는 농촌 인력지원센터를 설치해 인력을 모으고 있지만 일손 구하기가 녹록치 않은 실정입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고양이 손도 빌린다는 농번기를 맞은 농촌마다 일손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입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한국 입국이 거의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3월부터 단계적으로 2,800여 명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입국을 추진했지만 대부분 연기하거나 취소됐습니다. 지난해 상반기만 해도 830여 명에 달했던 도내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빈 공백은 결국 공무원이나 자원봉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긴급하게 지금 예산을 편성해서 농업인력지원센터를 개설해서 하여튼 지역 내든 지역 외든 영농에 종사할 수 있는 가용 인력은 최대한 확보해서 영농에 차질이 없도록.
법무부는 일선 시군과 공통으로 취업 비자가 아닌 방문 동거, 즉 F1 비자 소지자의 한시적인 취업을 허용하는 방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농번기 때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입국을 도와 인력난을 해결한 화천군은 자체 농촌 인력지원센터를 설치했습니다. 또 농가의 현장 교육비를 지원하고 농작업자에게는 교통비와 소모성 경비, 숙박비를 제공하는 등 농촌 인력 확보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당장 급한 게 뭐냐? 저희 지역은 감자를 많이 심어서 감자 파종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 인력 수급들을 이렇게 계획을 하겠다.
하지만 동남아 지역도 코로나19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베트남이 해외 근로자 보증금제를 신설하는 등 규제를 강화해 앞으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 확보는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
강릉에 거주하는 지적장애 여성이 남편과 사별한 뒤 수년간 시댁 식구들에게 추행을 당하고 재산까지 모두 빼앗겼다며 억울함을 호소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적장애 3급의 김모 씨는 지난해 지적장애 2급의 아들과 중학생 딸과 함께 집에서 몸만 나와 임시 거처로 왔습니다. 2013년 남편과 사별하고 계속 시댁에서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 시숙과 함께 살았었습니다. 친정 식구들은 김 씨가 쫓겨나다시피 나왔고 오랫동안 학대와 추행이 이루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시숙이 김 씨의 몸을 만지거나 추행하고 심지어 아이들까지 학대했다는 겁니다.
방에 들어와서 자는데 가슴하고 엉덩이를 막 있었어요.
만지고 있었어요? 그런 게 한 번이 아니고 몇 번 있으셨어요?
네.
술 먹고 자고 있는데 다 갑자기 와서 머리에 오줌 쌌어요.
신체적 피해뿐만 아니라 남편이 사망하면서 상속받은 재산도 빼앗겼다고 말합니다. 집과 토지 등 김 씨 명의 재산을 시어머니에게 넘기면 기초생활 수급자가 될 수 있다며 장애수당과 수급비를 생활비로 쓰고 재산은 김 씨 아들에게 돌려준다고 약속했다는 겁니다. 문제의 부동산은 현재 시동생 명의로 넘어가 있습니다.
집에 나 이름을 해놨어요. 출산하라고 시어머니 이름을 해놨어요.
시어머니 이름으로 해야지 수급자가 된다라고 누가 얘기했어요?
할아버지가.
또 시댁 식구들이 김 씨에게 돈을 빌려달라며 수차례 통장에서 이체받거나 김 씨의 카드를 써 신용불량자가 됐다고 주장합니다.
다 미성년자 장애인의 재산도 편취해가지고 성폭력하고 아동학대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가족일 수가 있습니까? 법의 처벌을 받아야죠.
한편 시댁 식구들은 김 씨와 친정 식구들의 말은 모두 거짓이라며 성추행이나 학대 등을 한 사실도 없고 부동산 명의를 옮긴 것도 가족들이 모두 모여 함께 결정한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내부 뭐 만졌다 그래. 나는 뭐 만진 것도 안 했어요. 나는 뭐 이거 아침에 뭐나 나가가지고 뭐나 밤에 들어오고 대수직 있고 동생도 다 있고 뭐나 다 해가지고 그랬지. 우리는 뭐 만들어 안 했어요.
현재 김 씨는 지난해 돌아가신 시어머니를 빼고 시숙과 시동생, 시누이 3명을 친족관계에 의한 강제추행과 아동학대, 사기 등의 혐의로 고소했고 사건은 검찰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 시장군수협의회 정례회가 평창 용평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강원도형 농어민 수당 지급은 예산 부담과 대상자 선정 등의 준비가 미흡하다는 이유로 내년으로 미룰 것을 강원도에 제안했습니다. 또 코로나19 긴급지원금은 각 지자체별 여건에 맞게 자체적으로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북 청주와 전남 나주 등과 함께 방사광 가속기 유치전을 벌이고 있는 춘천시를 적극 지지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코로나19 피해 극복을 위한 각종 지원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각 시군은 코로나19로 인해 일을 하지 못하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무급휴직 근로자 등에게 지역 고용대응 특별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해 오늘부터 신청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자에게는 한 달에 50만 원씩 두 달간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자체들은 또 오는 10일부터 7살 미만의 아동을 양육하는 가정에 한 명당 40만 원의 돌봄 쿠폰을 지급하며 강원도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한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정선군이 농업기계 임대료를 한시적으로 전액 감면합니다. 정선군은 오는 7월 6일까지 석 달 동안 지역 농업인들이 정선군 농업기계 임대사업소와 임계분소, 신동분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602대의 농업기계를 빌릴 때 임대료를 내면 임대료만큼의 아리랑 상품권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정선군은 이번 임대료 감면이 코로나19 장기화로 농민들의 어려움이 커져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코로나19로 인한 휴원 권고에 동참한 학원과 교습소에 휴원 증명서 발급을 지원합니다. 발급 대상은 지난 2월 4일 정부의 휴원 권고에 따라 휴원한 학원과 교습소로 관할 교육지원청에 방문하면 사실 확인을 통해 발급받을 수 있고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이나 동엽 특례상품 신청 시 증빙 서류로 낼 수 있습니다. 오늘 기준 강원도 내 휴원한 학원과 교습소는 740곳으로 517건의 휴원 증명서가 발급됐습니다. 강원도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설업 지원 대책을 추진합니다. 우선 강원도에서 발주하는 공사비가 5천만 원 이상이면서 30일 초과 공사에 대해 건설공제조합에서 발급하는 보증 수수료를 예산 범위 내에서 50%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로 인해 현장 폐쇄 등의 피해를 입을 경우 고용보험과 산재보험 등의 간접비를 지급하고 인허가 단계부터 지역 건설업체 참여를 확대하는 방안을 다음 달부터 제도화할 계획입니다. 강릉 지역 특정 업체가 신천지와 관련 있다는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한 30대 여성 등 4명이 검거됐습니다. 강릉경찰서는 지난달 6일 SNS를 통해 강릉 지역 70개 업체가 신천지 신도가 운영하는 업체라는 취지의 허위 사실을 유포한 30대 여성 A씨 등 모두 4명을 업무 방해 혐의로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이버 수사팀은 업주 45명의 고소장을 접수한 뒤 유포 경로상에 있는 300여 명을 역추적해 최초 유포자 등을 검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광해관리공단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폐광지역 업체들의 대출 기한을 연장합니다. 공단은 감염병 사태 장기화로 영월과 정선, 태백, 삼척 등 폐광지역 업체 80여 곳의 대출 상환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대출 기한을 6개월 늦추기로 했습니다. 1차 연기 신청은 오는 5월 6일까지, 2차 신청은 6월 16일부터 한 달 동안 거래은행의 폐업 확인서나 지자체가 발급한 피해 확인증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승객이 크게 줄어들면서 강릉 지역 시내버스의 운행 감축이 추가 연장됐습니다. 강릉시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 2주간 연장됨에 따라 오는 19일까지 운행 감축을 또 연장했습니다. 강릉 지역 시내버스 운수업체들은 전년보다 60% 이상 수익금이 감소하면서 적자가 누적돼 재정난을 겪고 있습니다.
양양에서 발생한 첫 번째 코로나19 확진 환자 접촉자들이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양양군은 60대 여성 확진 환자의 가족과 접촉자 등 15명에 대해 검체를 채취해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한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양양군은 확진 환자의 거주지와 이동 동선에 대한 폐쇄와 방역 소독을 진행했으며 역학조사를 통해 파악된 접촉자에 대한 능동 감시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